한국 테니스의 희망 정현 한국 최대의 남자 프로테니스 ATP 세계랭킹 26위에 올랐다. 1 한국 시간 발표된 ATP 세계랭킹에서 지난주보다 3계단 오른 26위에 이름을 올렸다. 정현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역대 한국인 최고 랭킹인 29위를 또 다시 뛰어넘었다. 올해 1월 호주 오픈에서 4강 진출이라는 파란을 일으킨 정현은 1월 29일 세계랭킹에서 29위에 올라 이형택 은퇴의 한국인 최고 세계랭킹 36위를 크게 끌어올렸다. 로저 페더러 스위스 세계랭킹 2위와 호주 오픈 4강전에서 발바닥 부상을 당한 정현은 약 3주 동안 치료에 집중했다. 지난달 말 ATP 투어 델레이비치 오픈을 통해 복귀한 정현은 델레이비치 오픈 8강에 진출했고, 지난주 끝난 멕시코 오픈에서도 8강에 올랐다. 정현은 이날 세계 랭킹 25위에 오른 니시코리 게이 일본을 바짝 추격하면서 아시아 톱랭커에 바짝 다가섰다. 페더러가 여전히 세계 랭킹 1위를 지킨 가운데 라파엘 나달 스페인, 마린 칠리치 크로아티아가 2, 3위를 유지했다. 4, 5위도 그리고르 디미트로프 불가리아, 알렉산드르 즈베레프 독일로 변화가 없었다. 정현은 앤디 머리 영국보다 높은 순위에 오르게 됐다. 페더러, 나달, 노박 조코비치 세르비아 위와 남자 테니스 빅로 꼽히던 머리는 지난해 윔블던 이후 부상으로 대회에 나서지 못하면서 세계 랭킹이 29위까지 떨어졌다.